엄청 맛있다는디?
승달이 바보.
나 바보 아니야! 나 얼마나 똑똑한데, 어? 어렸을 때는 우리 엄마 아빠가 나 천재인 줄 알았다 했어. 막 책 한 권을 다 외우고 그래가지고. 근데 어느 순간, 어? 어느 순간.
3개월은
아니, 감나무에서 떨어진 거 아니라니까, 나? 아니, 나 교통사고 난 건데 누가 자꾸 나 감나무에서 떨어진 거래. <laughs> 나 감나무에서 떨어진 거 아니야. <laughs> 감나무로 하자고? 돌멩이에 맞은 적도 많죠. 난 근데 진짜 저는 안 죽은 게 신기할 정도로 어렸을 때 사고가 진짜 많았어요. 말하면 진짜 다 놀랄걸? 이거 간만에 말하는 것 같은데 이 얘기하면은 진짜 각종 추락사, 교통사, 물건이 떨어져서 머리가 깨지고, 아, 추락사란다. <laughs> 안 죽었지 아직. <laughs> 아직 안 죽었지. 그 할머니 집에 절벽이 있어요. 할머니 집 바로 앞이 절벽이에요. 근데 거기서도 떨어지고 3살 때. 그리고 7살쯤에 교통사고가 나고, 그리고 한 초등학교 1학년쯤에 그네 같은 거가 그 철근이 빠져가지고 그 철근에 찍혀서 머리가 깨졌어. 그리고 동네에 약간 좀 위험한 친구가 갑자기 돌멩이 같은 걸 던져가지고 그 여기 입술 밑에 깨지고 입술 밑이랑 여기 이마빠 깨지고, 그 다음에는 그 유치원에서 그네에서 떨어져가지고 여기 아직도 흉터가 있잖아. 근데 이거 유치원에서 보상해준다는데 안 해줘가지고 아직도 있어.
뭐야 너 사람 맞지? 컷신 아니지?
<laughs> 아니, 저 귀신 아니에요. 근데 저 튼튼하게 진짜 튼튼하죠. 아직까지 살아있어. 그렇게 사고를 많이 당하고도 아직도 살아있어.
킥보드.
아니 근데 이렇게 사고가 많이 나면은 장수한데, 나 근데 장수하고 싶진 않거든? <laughs>
얘는 노티에 적어도 안 죽네.
와, 이걸 살아가네.
근데 난 진짜 너 그런데도 멀쩡하다, 사지 멀쩡하다 이러는 친구들 많아요. 제 이야기 들으면은. 이제 내 친구들은 이제 뭐 할 말 안 할 말 다 하니까.
승달이 언데드 아니지?
그리고 엊그저께는 얼마 전에는 무릎도 다 깨졌잖아. <laughs> 아직도 흉터 있어. 이거 흉터가 아직도 있어. 미치겠어.
그래 내가 인정할게. 바보 타이틀 가져가라.
아, 싫어. <laughs> 싫어. 싫어. 나 바보하기 싫어.
We bop and zippity hop, I'm as happy as I can be. Whoa, boom, boom, and zippity zoom. Love is sweet, love is grand, works.